내 이름은 햄난 탐정이죠. 내 통장을 통장 받은 범인은 이 안에 있어. 요즘 뭐 사기가 무서워요. 진짜 월급은 똑같은데 나가는 게. 그런데 여기서 불현듯 드는 생각, 우리 장병들은 가파른 물가 상승에 영향을 얼마나 받을까? 군 복무 중에 고물가를 체감하는지 제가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.
근데 갑자기 왜요?
얼마 전에 통계청에서 발표한 2022년 가계 금융복지조사 결과를 봤거든요. 가구 주 연령대별 순자산 보유액을 보면 다른 연령대는 증감률이 보이지만 29세 이하 젊은 층은 증감률이 유일하게 마이너스 1.2%, 게다가 부채 보유액은 증감률이 41.2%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거든요. 버는 건 줄고 빚은 늘고, 이 뉴스를 보자마자 장병들 생각부터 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설문조사를 시작했습니다. 현재 군 복무 중인 장병 363명을 대상으로 11월 한 달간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. 첫 번째 질문, 부대 내에서 높아진 물가를 체감하시나요? 체감한다가 62.3%로 절반 이상이 부대 내에서 체감한다고 답했습니다. 그럼 장병들의 부대 안에서 씀씀이는 어떻게 될까요? 1위는 55.4%로 냠냠 식비, 2위는 화장품 및 개인용품, 3위는 재테크, 4위는 문화비, 5위는 통신비와 자기개발비가 공동 순위에 들었습니다. 근데 1, 2위가 충성클럽에서 하는 소비네요. 그렇다면 우리 장병들은 충성클럽에서 어떤 품목을 많이 구매할까요? 1위가 음료, 2위는 라면, 3위는 과자, 그 뒤로는 냉동식품, 화장품, 아이스크림 순으로 꼽혔습니다. 간식이나 출출함을 달래는 제품들이 주를 이루네요. 그런데 코땡콜라도 5.7% 인상되고 매운라면 가격이 9월부터 10.9%, 새우땡 과자도 6.7%나 올랐거든요. 그래서 충성클럽에서도 살짝 영향이 있었을 것 같네요. 충성클럽 이야기하다 보니 저도 언젠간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. 충성클럽에서만 볼 수 있는 제품도 있고 또 저렴하다면서요.
가면 사고 싶은 거 있어요?
저 일단 과자 제일 많이 먹는 게 맛동산이거든요. 쓸어 담을 거예요. 놓치지 않을 거예요. 물가가 너무 올라갔어요, 진짜. 그 작은 게 2,000원이에요, 편의점에서. 다 올라가는데 안 오르는 건 내 월급뿐.
가장 물가를 체감하는 품목은 뭐예요?
맛동산. <laughs> 이번엔 장병들이 외출이나 휴가 때 물가 체감에 대해 알아볼까요? 먼저 얼마나 지출하는지 물어봤습니다. 1위는 10에서 30만 원, 2위는 30에서 60만 원, 3위는 70만 원 이상이 차지했습니다. 물가 체감은 어느 정도일까요? 놀랍게도 체감한다가 90.9%, 10명 중 9명이 물가 상승을 체감한다고 답했습니다. 역시 다 똑같은 생각인 거죠. 또 물가 체감이 가장 많이 느껴지는 품목도 물어봤습니다. 1위가 무려 78%로 외식비가 차지했습니다. 2위는 문화비, 3위는 개인 물품비. 보통 외출, 휴가 때는 밥, 커피, 술에 많이 지출하잖아요. 별다방도 이미 올해 초 100원에서 400원 정도 음료값이 인상됐고 유명 커피 프랜차이즈에선 대부분이 올 12월에 인상안을 발표했답니다. 거기에 맥동날드 올해 두 차례나 가격이 인상됐는데요. 4.8%나 인상됐습니다. 거기에 국민 소주도 올 2월 약 7% 정도 인상됐대요. 에이, 뭐 몇백 원 정도 오르는 건데 뭐 싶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모이면 통장의 주 요인이라고요. 요즘 영하의 날씨 때문에 덜덜덜 춥고 경기는 고물가에 꽁꽁꽁꽁 얼고 이럴 때 장병들의 따뜻한 온기는 뭐다? 바로 국방부의 따뜻한 복지 정책! 이겠죠? 국방부에선 장병들의 복무 환경이 더욱 개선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들을 개발하는 중이라는데요. 그 훈훈한 정책은 앞으로 저 햄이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항상 뉴스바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